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에도 우리 김호중님에 관한 특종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먼저 김호중님 관련 첫 번째 소식은요, 바로 아르헨티나 팝아트 작가 알레한드로 비질란트 소식입니다. 네, 지난 16일 우리 아리스 분들을 즐겁게 하는 아주 핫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김호중 가요 클래식 이어 세계적인 미술업계도 관심, 세계 팬들 뜨거운 사랑 소식입니다. 미스터 트로트 바로티 김호중을 향한 반응이 여전히 뜨겁습니다. 아르헨티나 팝 아티스트 알레한드로 비질란테는 지난 16일 자신의 공식 SNS 채널을 통해 김호중 팝아트 작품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그림 속 김호중은 턱시도를 입은 채 강렬하고 맑은 눈빛으로 어딘가를 응시하는가 하면 비현실적인 조각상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세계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뉴스는 우리에게 기쁨을 떠나서 열정 그리고 흥분을 안겨줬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비질란테의 또 다른 팝아트 작품이 올라오면서 우리 김호중님의 골목길이 있다고 특종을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막 따끈따끈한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네, 아이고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역시 건구멍입니다. 근데 어딘가 자꾸 실수를 해야지 사람다워 보이지, 안 그러면 제가 로봇처럼 AI처럼 기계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비질란테의 세 번째 작품을 올려드렸습니다. 워낙 발 빠르게 소식을 전하다 보니까요, 영상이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작품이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을 알려주신 분이 있습니다. 권 교수님, 그거 사진 한번 더 클릭하면요, 다음 작품이 또 나옵니다. 작품에는 우리 김호중님의 사진을 9개의 또 다른 스타일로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더 많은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진입니다. 여러분들 좀 더 다채롭죠? 좀 더 아름답죠? 좀 더 예쁘죠? 그럼 그렇죠. 비질란테가 작품을 하나 올릴 리가 없습니다. 제가 깜빡했습니다. 저는 누구라고요? 권영찬 아닙니다. 제 이름은 권품격이기도 하고요, 때로는 권구멍이기도 합니다. <laughs> 한번 즐겨보시고요. 대신 또 다른 즐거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물망초와 함께 여자의 마음이 두 번째 곡의 베이스곡으로 깔려 있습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비질란테가 오늘 세 번째 작품을 올렸습니다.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별다른 내용 없이요, 제목과 함께 작품 사진 올렸고요. 그리고 우리 김호중님의 더 클래식 앨범 두 번째 곡인 나를 잊지 말아요 물망초 곡을 올려놨습니다. 물론 짧은 8초긴 하지만서도 우리 김호중님의 노래 실력을, 우리 김호중님의 성악 실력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네, 우리 아르헨티나에서도 우리 김호중님에 관한 많은 뉴스와 언론 보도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비질란테가 아주 김호중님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하나씩의 작품 저희는 환영합니다. 그리고 찬성합니다. 이번 작품은 우리 김호중님의 턱시도 입은 모습에 보라 색깔로 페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면 아주 좋아할 겁니다. 우리 김호중님의 더 클래식 앨범 두 번째 나를 잊지 말아요 물망초 잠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너무 좋으시죠?
La donna è mobile, qual piuma al vento, muta d'accento. La donna è mobile, qual piuma al vento, muta d'accento.
물망초와 함께 여자의 마음이 두 번째 곡의 베이스곡으로 깔려 있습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La donna è mobile, qual piuma al vento, muta d'accento.
그리고 더욱이 중요한 거는요, 우리 물망초라는 곡은 김호중님이 디어 프롬에서 우리 아리스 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함께 띄워줬던 곡입니다. 언제인지 기억 안 나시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2020년 6월 12일 군사우편을 보시다가 지난 2020년 6월 12일로 날짜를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김호중님이 우리 아리스 선생님들에게 남긴 말이 있습니다. 항상 끼니 굶지 마시고 건강 챙기세요. 늘 고맙습니다. 라는 편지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바로 붙어있는 영상이 물망초란 곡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한번 여러분의 댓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한 분이 이런 글을 남기셨습니다. 호중님도 저녁 맛있게 드세요. 그리고 항상 건강 챙기세요. 그리고 또 다른 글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호중님 영상 보느라 집안일 다 팽개치고 밥도 먹는 둥 마는 둥 합니다. 이 정도면 중독이죠. 요즘 호중님 승승장구하시는 모습에 배고픈 줄도 모릅니다. 끝없이 사랑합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따뜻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은요, 글이 너무 이쁩니다. 우리 호중님 글에 감동 사랑합니다. 끼니 거르지 마시고 늘 건강하시고 우리 항상 웃겨주세요. 그리고 나의 사랑. 네, 그리고 어떤 분은요, 뽀동이 너무 귀엽고 이뻐요. 별님께서 너무 좋아하겠어요. 앞으로도 이쁜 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귀여워 하고 귀여워 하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 추억에 빠지고 싶으면요, 2020년 6월 10일 우리 김호중님이 보낸 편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편지 밑에 유튜브 영상을 하나 달아놨습니다. 바로 그 영상이 나를 잊지 말아요 물망초 곡입니다. 그러면 어제와 지난 2월 16일에 나갔던 영상 제가 다시 한번 재편집해드리겠습니다. 앞서서 트바로티 김호중님이 가요계 클래식계에 이어서 이미 미술업계에서도 큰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지난 16일 아르헨티나 팝 아티스트 알레한드로 비질란테는 자신의 공식 SNS 채널을 통해 김호중 팝 아트 작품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그림 속 김호중은 턱시도를 입은 채 강렬하고 맑은 눈빛으로 어딘가를 응시하는가 하면 비현실적인 조각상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알레한드로 비질란테는 직접 작업한 김호중의 팝 아트 작품과 함께 클래식 미니 앨범 중 이탈리아 깐초네 집 My Favorite Song에 수록된 O Sole Mio를 배경음악으로 삽입해 보는 이들에게 감동도 안기고 있습니다. 이 뉴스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이번에 뉴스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우리 매투 소식에서도 잠깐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집중적으로 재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르헨티나 팝 아티스트 알레한드로 비질란테는요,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유명합니다. 현재 우리 김호중님도 알레한드로 비질란테를 팔로잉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작품에서는 김호중님의 모습을 9가지 형태의 스타일로 나눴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배경음악을 김호중님의 퇴근길로 해서 우리 한류와 함께 우리 김호중님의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나는 아직도 꿈이 있는데, 나는 아직도 꿈이 있는데.
현재 이 게시물은요, 제가 오후 2시에 녹화를 진행할 때 무려 23,708에 달합니다. 지금은 훨씬 많은 조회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질란테는 우리 김호중님의 작품과 함께 한 달 전 한국의 K-팝을 통해서 우리 김호중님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갖게 되었다. 그리고 트바로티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호중님의 노래와 함께 자신의 작품을 선보이게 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호중님의 목소리와 또 김호중님의 얼굴을 보고 자신의 작품에 영감을 얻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달 전부터 한국과 K-팝이 자신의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 유독 김호중님의 목소리와 김호중님의 노래하는 모습이 큰 감동을 안겨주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작품은 두 번째 작품입니다. 근데 이번 작품으로 끝나지 않고요. 또 다음에도 더 많은 작품이 선보일 것 같습니다. 네, 이와 함께 김호중님은요, 방탄소년단과 함께 우리 팝아티스트 알레한드로 비질란테의 우리 미술 작품 소재가 되고 있습니다. 더욱더 많은 작품 기대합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실 여러분, 제가 지난 16일 전해드린 뉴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트로트 가요계와 클래식계, 그리고 이뿐 아니라 전 세계 미술계에서도 김호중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바로티 김호중, 가요 클래식계에 이어 전세계 미술업계에서도 관심 집중.
트바로티 김호중을 향한 전세계 반응이 여전히 뜨겁습니다. 지난 16일 아르헨티나 팝 아티스트 알레한드로 비질란테는 자신의 공식 SNS 채널을 통해 김호중 팝 아트 작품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그림 속 김호중은 턱시도를 입은 채 강렬하고 맑은 눈빛으로 어딘가를 응시하는가 하면 비현실적인 조각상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전세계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알레한드로 비질란테는 직접 작업한 김호중의 팝 아트 작품과 함께 클래식 미니 앨범 중 이탈리아 깐쪼네 My Favorite Song에 수록된 O Sole Mio를 배경음악으로 삽입해 보는 이들에게 감동도 안기고 있습니다. 알레한드로 비질란테는 김호중과 방탄소년단 등 다양한 아티스트의 팝 아트 작품은 물론 레이디 가가와 마이클 조던 등의 사랑을 받고 있는 예술가로 이번 김호중 작품을 통해 김호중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받으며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알레한드로 비질란테를 사로잡은 김호중은 군 입대 전 준비한 클래식 미니 앨범으로 K-클래식의 매력을 널리 전파하며 세계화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네, 오늘 또 중요한 건요. 공식 카페에 우리 김호중님이 한터 차트 플래티넘에 등록된 인증샷을 우리 공카에 올려놨습니다. 네, 공카상에는 이 사진을 상업적으로는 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유튜버는 유튜브로부터 일정 부분 광고 금액을 받기 때문에 이것도 상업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제가 소속사에 메일을 보내놨으니까 소속사에서 허락하는 대로 제가 정식 허가를 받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김호중님의 더 클래식 앨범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제가 미리 제작한 영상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바로티 김호중 더 클래식 앨범 오늘 11일 음원 발매. 김호중 팬들 서울시 전광판 곳곳에 응원의 메시지 전해져. 트바로티 가수 김호중의 클래식 미니 앨범 더 클래식이 11일 발매된 가운데 팬들이 역대급 응원과 함께 전광판 광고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가수 김호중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며 클래식 미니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12월 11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김호중의 클래식 미니 앨범 더 클래식 앨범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번 클래식 미니 앨범은 총 2개의 종류로 구성돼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했던 김호중의 마음을 담아 제작되었습니다. 오페라, 아리아와 이탈리아 가곡 칸초네 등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팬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 풍경과 뮤지컬 넘버 지금 이 순간도 함께 담겨 김호중만의 다채로운 보이스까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앞서 김호중의 클래식 미니 앨범은 선 주문량만 약 50만 장에 육박하는 판매량을 보여줬고, 이는 클래식 장르에서 지난 2000년 발매된 조수미의 Only Love 이후 최고의 판매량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난 2000년 발매된 조수미의 Only Love는 당시에 CD로 음악을 듣던 시절이었지만서도 한국 클래식 역사상 음원으로 듣는 시절에 있어서 오프라인으로 음반이 50만 장 가까이 판매된 건 이번이 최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례적인 주문량인 만큼 제작사 워너뮤직코리아 측은 폭발적인 주문량으로 인해 김호중의 클래식 미니 앨범은 높은 퀄리티를 보장하고자 오프라인 발매일을 일주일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의 성원에 보답할 수 있는 앨범으로 찾아뵐 것이라며 오프라인 발매가 18일로 연기됐음을 알렸습니다. 올 한해 첫 정규 앨범 우리가와 클래식 미니 앨범으로 합계 100만 장 이상의 음반 판매량을 기록하게 된 김호중은 군백기에도 막강한 트바로티 파워를 보여주며 식지 않은 관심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더 클래식 발매 소식이 전해지자 팬앤스타는 김호중 팬들이 준비한 이벤트를 오픈했습니다. 팬앤스타에서는 팬들이 직접 자신이 원하는 아티스트의 전광판 서포트를 직접 오픈할 수 있습니다. 지난 12월 7일부터 13일까지 서울 중구 명동 롯데 영플라자 미디어 파사드, 서울 송파구 잠실 롯데백화점 디지털 전광판, 디지털 포스터, 서울 강남구 고속터미널 DID 광고, 부산 서면 미디어보드 광고를 통해 김호중의 앨범 발매 홍보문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서울 송파구 잠실 롯데월드몰 메인 광장 전광판, 서울 273번 버스, 서울 강남구 강남역 멀티비전, 서울 마포구 홍대역 멀티비전, 맥스비전, 서울 지하철 42개역 대합실 전광판에도 김호중의 앨범 판매를 축하하는 팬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김호중 팬들은 일본 도쿄 신주쿠 신오쿠보에 위치한 전광판, 서울 마포구 합정역 CM보드 광고까지 달성하며 역대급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오늘은 우리 김호중님의 밀리언셀러에 대한 얘기들이 많습니다. 먼저 우리 김호중님의 앨범 판매가 100만 장을 넘어섰습니다. 밀리언셀러입니다. 이제는 김호중님은 밀리언셀러가 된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요, 우리 군에 가면서 우리가 앨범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10월, 11월, 12월 단 3개월 만에 우리 아이돌 가수도 하지 못하는 100만 장 밀리언셀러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마침 문화평론가인 하재근 씨가 12월 8일 우리 기고를 한 글이 있습니다. 그 기고글을 바탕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수가 돼서 처음으로 내가 행복한 놈이구나라고 생각해주게 만들어주신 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시고.
평론가의 기사 먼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호중 100만 장 돌파, 판매량보다 더 놀라운 건 김호중의 발매 예정 클래식 미니 앨범 더 클래식 앨범이 12월 4일 기준으로 선주문량 49만 장을 돌파했다. 오는 12월 11일에 음원이 공개되고 18일에 앨범이 발매될 예정인데 벌써 선주문량이 50만 장에 육박한 것이다. 이대로라면 초동 판매 50만 장 돌파의 가능성이 아주 커 보인다. 김호중은 지난 9월에 발매한 정규 1집 우리가로 이미 53만 장의 초동 판매를 기록한 바 있다. 이것은 남성 솔로 가수 역대 2위의 기록이었다. 1위는 백현의 Delight 앨범이 기록한 70만 장이고 그 다음이 김호중의 우리가 앨범이다. 3위는 강다니엘의 Color on Me 앨범이 기록한 46만 장, 4위는 백현의 City Lights 앨범이 기록한 38만 장이다. 그 아래로는 강다니엘의 다른 앨범들과 카이, 수호 등의 앨범이 순위에 올라있다. 이들은 모두 막강한 팬덤을 자랑하는 한국 최고의 아이돌이다. 음반 시장 붕괴 후에 앨범 구매는 주로 팬덤의 몫이었다. 그래서 앨범 차트는 강력한 팬덤을 지닌 아이돌 스타들이 주도해왔다. 방탄소년단이 미국에서 싱글 차트보다 앨범 차트에서 먼저 1위에 오른 것도 이런 앨범 차트의 특징과 관련이 있다. 그런데 성인가요 가수인 김호중이 그런 아이돌들을 모두 제치고 남성 솔로 가수 역대 2위에 오른 것이다. 초동 판매 50만 장을 돌파한 사람이 김호중과 백현 단 2명뿐이다. 김호중의 팬덤이 얼마나 뜨거운지 단적으로 보여준 사건이라 할 수 있다. 이것만 해도 충분히 놀라운 일이었는데 불과 3개월 후인 12월에 클래식 앨범으로 또다시 50만 장 돌파의 조짐이 보인다는 것이다. 이 두 앨범을 합치면 올해 합산 100만 장 돌파가 되는 것이다. 한류 아이돌 솔로스타도 쉽게 이루기 어려운 기록인데 김호중이 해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심지어 아무런 홍보 활동도 없이 이룬 기록이라 더욱더 놀랍다. 지난 9월 1집 발매 직후 김호중은 군복무에 들어갔다. 지금도 여전히 군백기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가수가 아무 활동도 하지 않는데 단지 김호중이란 이름만으로 100만 장을 팔아치운 사건이 되는 것이다. 이 두 장의 앨범은 판매량만 놀라운 게 아니다. 더 놀라운 건 바로 그 내용이다. 정규 1집은 수록곡의 다양성으로 이미 역대급 앨범이 되었다. 한 앨범 안에 트렌디한 팝 발라드 곡과 흥겨운 장터 한마당 스타일의 트로트 곡이 동시에 수록돼 있다. 그런데 더 클래식 앨범은 다양성 측면에서 한 발 더 나아갔다. 이 앨범은 말만 클래식이 아니라 진짜 클래식 앨범인 것이다. 오페라, 아리아, 이탈리아 가곡 등 정통 성악곡을 담은 것이기 때문이다. 한 사람이 발라드와 트로트와 성악곡을 동시에 그것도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장르를 모두 제대로 구사하면서 그렇게 다양한 앨범 작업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경우는 이전에도 없었지만 앞으로도 쉽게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전무후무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다.
김호중이 이렇게 엄청난 실력을 보이는 것이 팬덤의 열기가 사라지지 않는 이유 중 바로 하나이다. 그래서 군백기임에도 불구하고 100만 장 밀리언셀러 달성이라는 엄청난 사건이 벌어진 것이다. 병역을 마치고 돌아올 김호중이 또 어떤 음악 세계를 들려줄지 기대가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 글은 하재근 평론가의 글입니다. 앨범 판매가 100만 장을 넘어섰습니다. 밀리언셀러입니다. 이제는 김호중님은 밀리언셀러가 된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요, 우리 군에 가면서 우리가 앨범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10월, 11월, 12월 단 3개월 만에 우리 아이돌 가수도 하지 못하는 100만 장 밀리언셀러를 기록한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요즘은 가수와 팬들의 힘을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바로 방탄소년단 하면은 아미가 떠오릅니다. 그래서 방탄소년단은요, 항상 인터뷰 중간중간이나 아니면 꼭 맺은 말에 세계에 있는 아미들에게 감사한다는 메시지를 꼭 전합니다. 김호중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바로티 아리스 팬카페 무한한 감사의 마음을 항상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김호중님 음악 총공 스밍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 비질란테 저보다 나이 어리죠? 뭐 나이를 확인할 수가 있나? 사진 보니까 저보다 나이 젊은 것 같더라고요. 비질란테 thank you sir. 앞으로 비질란테의 더 많은 작품이 소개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하루도 김호중님 최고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김호중님만 최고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김호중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트바로티 아리스 한 분 한 분 자기 스스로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김호중 최고, 트바로티 아리스 최고, 아르헨티나 작가 비질란테 최고!